브라질 유술이란 일본의 고전 유도인 강도관 유술이 브라질의 그레이시 가문에 전파돼서 그레이시 가문 자체에서 많이 발전되어 온 무술입니다. 미국의 유에프씨를 통해서 호이스 그레이시가 적은 체구에 큰 사람들을 제압하고 일, 이 회 유에프씨에서 너무 쉽게 큰 사람들을 제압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알려지게 됐고, 그리고 지금 혼합격투기, 이종격투기에서 모든 선수들이 브라질 유술을 필수적으로 훈련해야 되는 지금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어, 주짓수는 일단 처음 와도 바로 스파링을 합니다. 그 스파링 한다는 게 상대방을 뭐 강도 있게 하는 게 아니고 처음 와도 상대방하고 자기보다 고참이나 어, 사범님이나 관장님하고 수, 수련을 계속 매일 스파링을 하면서 몸으로 서로, 서로 몸과 몸이 부딪히면서 상대방의 기술도 당해보고 또 상대방한테 제가 기술도 걸어보고 하면서 다른 무도보다 좀 빨리 매일 스파링을 통해서 많이 좀 늘 수 있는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손으로 상대방 팔을 못 움직여 잠굽니다. 잠그시고 내 왼손으로 왼 다리로 상대방 오금쪽 옆구리 쪽에 압박하시고 왼손으로 상대방 목을 제압합니다. 목 들러요. 상대 목을 못. 그리고 오른 다리로 쓰면서 겨드랑이를 완전히 제압합니다. 왼손으로 상대방 턱을 미시고 왼쪽 다리를 머리를 압박하시고 오른 양쪽의 다리는 이쪽 오시고 상대방 손하고 내 손하고 악수를 하시고 상대방 엄지손가락이 하늘을 가게 양손으로 잡으시고 내 가슴에 붙입니다. 이 상태에서 십을 살짝만 들어주시면 상대방 봅니다. 도시고 상대방이 뭐 도망 못 가게 벨트를 잡습니다. 잡으시면서 상대방을 몸을 옆으로 찌개시고 오른손으로 상대방 겨드랑이를 잡으시고 옆으로 십이 스텝에서 상대방 팔꿈치를 양다리로 압박합니다. 상대방 손목이 내 배 오게 딱 만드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십을 드시면서 내 무릎이 상대방 뒤통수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올리시면 상대방 어깨 쪽 손을 뿌리치시고 손목을 잡으시고 다리를 푼 상태에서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내 몸을 완전히 붙입니다. 붙인 상태에서 내 팔꿈치로 상대방 겨드랑이를 눌리시면서 상대 내 손목을 같이 잡습니다. 잡고 옆으로 틀어서 상대방 손을 구십 도로 이렇게 구십 도 직각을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내 팔꿈치로 상대방 어깨를 눌리시면서 위로 그대로 올리시고 상대방, 내 팔꿈치가 상대방 목 쪽에 최대한 집중했습니다.
깊숙이 넣으시고 내 손으로 내 이후를 잡습니다. 잡으시고 내 손을 손등이 상대방 뒤통수에 가게 잡으시고 내 몸을 옆에 상대방 얼굴에 완전히 붙입니다. 붙이지 않게 내 팔꿈치를 붙이시고 내 몸이 이렇게 들썩하듯이 그대로 들, 들썩하시고 이반은 상대방 다리를 암바처럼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골반을 상태에서 내 다리를 안으로 넣습니다. 넣으시고 내 손을 산 상태에서 다리를 바깥으로 차시면서 감습니다. 이 상태에서 팍 밀어 상대방을 아파트립니다. 그리고 내 몸을 옆으로 틉니다. 상대방 무릎이 내, 내 중심에 딱 붙게. 이 상태에서 상대방 다리를 내 몸에 붙이시고 힙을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압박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래서 붙이시고 팔꿈치 몸에 붙이시고. 하나, 둘, 셋. 무기가 없는 상태에서 일 대일 맨손 격투기에서는 최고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운동신경이 좋건 안 좋건 신체가 왜소하건 운동을 배우시면 꾸준히 열심히 하시, 수련하시면은 누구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 체격이나 체력에 맞춰서 훈련을 시키니까 아무 부담 가지 마시고 시간 되시면 언제든지 한번 오셔서 견학해도 좋고 직접 부딪혀도 좋고 배워보시, 배워보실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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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